네, 오늘 첫 번째 순서 Live 스마트폰 현장입니다. 교육부와 보건복지부가 올해 안에 모든 치매 안심센터를 완전히 열기로 하고 치매 국가 책임제 추진을 위한 서비스 구축을 논의했습니다. 올해 이월 말부터는 지역별 치매 안심센터에서 맞춤형 사례 관리부터 통합 치매 관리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는데요. 그중에 한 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경기도 성남 치매안심센터인데요. 이곳에서도 치매 어르신을 대상으로 한 필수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현장 지금 만나보시죠. 네. 자, 지금 현장 연결 상태가 어, 지금 좋지 않아 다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 Live 스마트폰 현장이죠. 그래서 이제 스마트폰을 통해서 지금 현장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좀 가끔 영상 상태나 음향 상태가 좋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현장 지금 한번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전예진입니다. 저는 지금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치매 안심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치매 예방을 위한 일대일 상담은 물론 맞춤형 사례 관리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어르신들의 즐겁고 건강한 백 세 시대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요즘 청춘이라고 할 수 있는 나이가 어, 육십 세라고 합니다. 자, 하지만 좀 나이 들어서 가장 걱정되는 질환, 또 바로 치매죠. 이렇게 무서운 치매 예방, 이 치료를 위해서 이제 지난달 오일 성남시 중원구 보건소에도 치매 안심센터가 열렸는데요. 자, 이곳에서는 어떤 서비스들이 제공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정부는 치매 국가 책임제의 중심축인 치매, 어, 안심센터를 올해 안에 모두 개소하기로 했는데요. 네, 각 시군구 보건소에 치매 안심센터를 설치를 해서, 어, 치매 어르신과 가족들이 일대일 상담은 물론 맞춤형 사례 관리까지 통합적으로 관리가 가능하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뒤에 보시면요. 지금, 어, 이렇게 어르신들을 위한 교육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가서 지금 체험 중이신 어르신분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치매 안심센터 어떻게 오게 되셨나요?
네, 여기서 문자 오고 연락해줘서 왔어요. 친구들도 연락해주고 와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계속 와요. 예, 오래 됐으면 좋겠어요. 오래 했으면.
아, 저, 네.
집에 있으면 우울하고 노인애들 지금 백 세 시대인데 이 나이에 집에 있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여기 생긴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아주. 날마다 여기 와요.
어, 혹시 막 요즘 좀, 어, 내가 치매 치매인가? 라고 했던 때가
정신없는, 어떤 때는 정신이 없어가지고 자꾸 깜빡깜빡해요. 그래서 가계부를 쓰기로 했어. 그래서 가계부를 쓰다 보면 그때 다른, 바로 못 적으면 잊어버려요. 그래서 다음날 뭘 썼나 생각하다가 주방에 가서 뒤져. 그러면 보면 있어. 그리고 또 적어요. 그래서 여기 오니까 한결 더 나아져. 그래서 치매에도 걱정되고 우울증도 걱정되고 백세 시대라는데 오래 살면서 또 망령이나 들리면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여기 생긴 게 너무 좋아요. 친구들도 생기고 선생님들도 좋고 잘해주시고 재밌어 아주.
어, 정말 이곳에서 계시면서 이제 건강을 찾으셨으면 좋겠는데, 네, 어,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우, 어르신들이 굉장히 만족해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오늘 그렇다면 또 다른 분을 만나서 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르, 네, 이곳 치매 안심센터 어떻게 오게 되셨나요?
입니다. 네, 복지관에서 얘기 듣고 왔습니다. 근데 너무 좋아요. 네, 공기도 맑고 우리 운동하니까 첫째 내 몸이 좀 응? 건강해지는 것 같고 어디 간다는 게 내가 자고 일어나면 늙은이들은 갈 데가 없잖아요. 근데 아, 운동하러 간다. 그게 너무 좋고 내가 걸을 수 있고 여기 와서 운동을 하니까 내 몸이 많이 좋아진 것 같고 친구 만나죠. 여기 시설 좋아서 카페에 가서 커피 마음대로 마시죠. 또 운동 끝나고 또 기계에 가서 안마도 하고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 이 저기 치매 안심센터가 없었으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거든요. 너무 좋아요.
아, 정말 네, 어르신들이 굉장히 만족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은 어, 이곳에 오니까 어, 치매가 많이 예방된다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 많이 좋아졌죠. 왜냐하면 집에 있으면은 뭐 생각이 우울한 생각이고 뭐 별게 다 있는데 여기 오면 모든 게 잊어버리잖아요. 지- 운동하죠. 친구들하고 얘기하죠. 차 마시고 얘기하죠. 그런 게 다 없어지는 거야. 나는 집에 있으면은 괜히 이 생각 저 생각 안 괜히 그래가지고 마음이 우울하고 이상하거든요. 근데 여기 오면 너무 좋아요.
어, 정말 어, 여기 네, 어, 여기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네.
네, 굉장히 만족하죠.
네, 그렇다면 앞으로도 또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어르신들이 굉장히 다들 즐겁게 수업을 받으시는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은 지금 중원구 치매안심센터에서 라이브 스마트폰 현장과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한편 치매안심센터는 치매 검사실과 상담실, 진료실이 마련되어 있어 신경과 전문의가 어르신의 치매 진단을 진행하는데요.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치매 조기 검진과 상담 등록, 맞춤형 사례 관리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치매 가족 지원과 가족교실, 자조 모임을 통한 힐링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되는 등 치매 환자와 가족의 부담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곳 치매 안심센터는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보건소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며 더 자세한 내용은 성남시 중원구 치매안심센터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르신들의 교육 현장을 만나봤는데요. 이번에는 또 다른 뇌건강센터가 있다고 해서 그곳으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네, 그래서 그곳에 가기 전에 어, 관계자분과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곳 치매 안심센터 어떤 곳인가요?
예, 치매 안심센터는요, 지역에 계신 분, 또, 어, 지역 주민, 그다음에 치매 환자, 가족들이 치매에 대해서 안심하고, 어, 대처할 수 있게끔 지원하는 그런 센터입니다. 그래서 저희 치매 안심센터에서는, 어, 지-, 주민들이 오시면, 어, 치매에 대해서 진료와 검사를 통해서 정밀 조기 검진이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초기 치매 환자들은 지-, 주간 보호 시설이 있어서 주간 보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족들은 여기 와서 카페에서, 어, 정확한 치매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고 또 이제 다른 분들과 또 이런 그 교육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교-, 아, 프로그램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뇌건강체험박물관이라는 곳인 것 같은데 어, 이거는 또 어떤 공간인가요?
예, 뇌건강 체험 박물관은 사실은 뇌건강의 중요성은 비단 노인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 청소년, 어, 영유아기 또 청소년, 그다음에, 어, 그다음에 장년기, 노년기 모든 전 생애 주기에 걸쳐서 전 시-, 전 주민이, 전 국민이, 어, 뇌건강에 대해서 중요성을 인식을 하, 하고 그 교육시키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박물관입니다.
어, 그렇다면 지금 어, 다양한 전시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곳은 또 어떤 전시들이 있는 곳인 건가요?
예, 뇌건강 체험 박물관은 존이 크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존 원에서는요, 어, 뇌 자체가 왜 중요한지, 뇌의 기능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존 투로 가보시죠.
네. 어, 그렇다면은 요즘 저도 어, 깜빡깜빡할 때가 있어서 네. 이게 건망증인 건지 어, 치매의 초기 증상인 건지 약간 그런 어, 고민이 될 때가 있거든요. 치매의 초기 증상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일단 역시 말, 어, 리포터분이 말씀하신 대로 기억장애가 치매 초기 증상 중에서 가장 중요한 지-, 증상입니다. 그래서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찾지 못해서 자꾸 속상하기도 하고 물건을 찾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똑같은 말을 반복해서 하는 증상이 있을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길찾기에 문제가 있어서 길을 잃는다든지 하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계산 능력 같은 것도 좀 문제가 있어서요. 이제 그 동전 같은 거, 이제 거스름돈 이렇게 관리를 잘 못해서, 어, 주머니에 보면은 동전이 그득하게 쌓이게 되는 그런 현상도 발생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감정 조절이 좀 안 돼서 예전 같으면은 화를 내지 않을 일도 화가 잘 나게 된다든지, 아니면 말수가 너무 없고 의욕이 없고 매, 어, 그, 그리고 잠을 좀 더 많이 잔다든지 하는 수면장애 패턴으로도 나타나게 됩니다.
어, 근데, 어, 네, 저도 치매에 대해서 좀, 어, 좀 주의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네, 그 증상이 단연 이제 노인들만의 증상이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렇다면 또 여기서 또 무료로 또 검진도 가능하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예, 맞습니다. 어, 지역에 있는 치매 안심센터를 방문을 하시면 일단 신경과 전문의, 신경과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진료를 받으실 수가 있고 또 자세한 신경심리 검사를 통해서 치매인지 아닌지 좀 더 정밀하게 어, 판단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정말 좋은 그런 시스템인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치매 안심센터에서 다양한 정책들과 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국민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그런 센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전희진이었습니다.